안녕하세요. 르네 지라르의 모방 욕망의 삼각형 모델에서 시작된 여행의 첫 번째 경유지는 욕망, 특히 실재계를 향한 무의식적 욕망인 주이상스를 강조한 자크 라캉이었고, 두 번째 경유지인 오늘 살펴볼 책은 모방의 어마어마한 힘을 밝혀낸 수전 블랙모어의 밈입니다. 1976년에 이기적 유전자에 매몰되지 말라고, 즉 유전자도 복제자 중 하나일 뿐이라는 점을 깨닫게 할 생각으로 리처드 도킨스가 가볍게 하나의 사례로 제시했던 밈을 문화적 진화의 주체라고 선포한 책이죠. 이 책이 출간된 지 20년이 흘렀지만 아직 밈에 관한 한 이것을 뛰어넘는 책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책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고, 반대로 그만큼 강하게 외쳤건만 여전히 유전자가 이끄는 생물학적 진화에만 파묻힌 채 밈이 이끄는 문화적 진화에 관한 본격적인 논의는 이루어지지도 않고 있다는 씁쓸한 현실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저자가 책에서도 분명히 말한 것처럼 이 책은 밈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밈학의 시작일 뿐 완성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자는 개념 정의에 무척이나 애를 쓰죠. 특히 여러 장에 걸쳐서 밈, 모방, 복제자라는 세 가지 개념을 이렇게 저렇게 가능한 한 많이 제시합니다. 방송에서도 이해를 돕기 위해 가능한 한 많은 정의를 살펴볼 겁니다. 문화전달의 단위라는 밈의 특성과 저자의 박학함이 한데 어우러져서 18장에 걸쳐 수많은 내용이 등장합니다. PDF 파일로 다시 정리하려고 봤더니 최초 정리 파일이 거의 80페이지에 달할 정도였습니다. 저자의 주장은 분명합니다. 우리의 자아는 신비로운 영혼이 아니라 밈들의 집합일 뿐이고, 인간을 특별한 존재로 만드는 건 지능이 아니라 모방 능력이며 인간은 밈 머신일 뿐이라는 겁니다. 즉 모든 걸 오로지 유전자의 이익에만 끼워 맞추는 것에서 벗어나 제2의 복제자로서 밈을 인정하고 밈을 바탕으로 다양한 문화적 현상의 진화를 설명할 때가 되었다는 거죠. 밈 유전자 공진화 이론을 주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크게 뇌, 언어, 성, 이타성, 초자연, 자아 또는 의식이라는 6가지 주제를 통해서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이 책의 장점은 저자가 주장하는 핵심 내용이 아니라 그 주장까지 도달하는 과정의 풍요로움입니다. 그 풍요로움을 최대한 살리면서 분량도 가능한 한 줄인다고 줄인 게 34페이지나 되어 미안한 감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또다시 말씀드립니다. 방송만 보고 듣는 건 시간 낭비고 이해도 제대로 되지 않으며 여러분의 삶을 바꿔놓지도 못합니다. 지겨움을 참아가며 읽다가 기억이 나지 않아 앞으로 되돌아가기를 반복하고 막히는 부분에선 곰곰이 시간을 들여 생각도 해봐야 합니다. 그렇게 직접 씹고 삼키고 소화해야 진짜 여러분만의 지식이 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삶의 일부분이 바뀌는 멋진 경험도 가능합니다. 도킨스가 이기적 유전자 11장에서 정의한 밈은 문화 전달의 단위 또는 모방의 단위 정도였지만 저자는 우리에게 유용한 것이든 아무런 영향이 없는 것이든 심지어 해로운 것이든 구별 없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단어, 개념, 이야기, 정보, 지침, 기술, 습관, 행동, 놀이, 노래, 규칙들이 모두 밈이라고 말합니다. 뭔가가 복사되어 전달되는 과정인 모방을 통해 남에게서 배운 새로운 것은 뭐든지 밈입니다. 이런 밈이 유전자, 즉 DNA의 뒤를 이어 탄생한 두 번째 복제자죠. 도킨스의 주장처럼 자연 선택에 다니는 복제자입니다. 스스로 사본을 많이 만들어내고 복사 중에 종종 실수도 하면서 오래도록 살아남는 것이면 그 종류가 무엇이든 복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알고리즘으로 작동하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자연 선택에 따른 변이의 누적이라는 세 가지 조건만 갖춰지면 어떤 존재의 개입이나 설계 없이도 진화의 과정이 시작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윌리엄 켈빈이 명명한 다인기계의 의미입니다. 밈과 유전자 모두 복제자이기에 공통점이 참 많습니다. 밈도 유전자처럼 이기적이어서 인간의 손익과는 상관없이 그저 최선을 다해 퍼질 뿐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 시점에 주어진 것들의 기초에서 작업하기 때문에 완벽함과는 거리가 멀고 한번 방향이 정해지면 다시 돌아갈 수도 없다는 생물학적 진화의 원리가 밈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진화를 이끄는 지도자가 전혀 필요 없다는 것이야말로 진화 이론의 핵심입니다. 의식적인 지도자가 있을 필요는 더욱 없고요. 생물계의 창조적 업적들이 모두 유전적 진화의 산물이듯 인간 문화의 창조적 업적들은 모두 밈 진화의 산물입니다. 각계 전투보다는 집단을 이룰 때 개별 존재에게도 더 많은 이득이 돌아오기에 유전자가 협력하듯이 밈도 밈플렉스를 이뤄 협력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이 유전자 근본주의자입니다. 기독교 근본주의자들이 성경을 글자 그대로 무조건 믿듯이 밈도 유전자의 모든 작동 방식과 똑같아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저자는 이런 잘못된 전제로부터 많은 난제가 발생한다고 비판하면서 밈학의 기본 원리는 유전자와 밈은 둘 다 복제자이되 다른 면에서는 차이가 있다는 것이다. 물론 둘을 비유할 수는 있지만 그것은 둘 다 복제자이기 때문이지 다른 이유는 없다고 말합니다.
밈은 모방의 단위이고 모방이 벌어지면 한 사람에게서 다른 사람에게로 뭔가가 전달된다는 것, 그 뭔가를 밈이라고 부른다는 것, 이 단순한 사실이면 충분하다고 말할 정도로 밈과 모방은 이 책의 핵심 개념입니다. 우리가 밈의 물리적인 숙주가 된 이유는 우리의 뇌가 모방 능력을 지녔다는 단 한 가지 사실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갈아엎어 깨끗하게 골라둔 텃밭의 흙과 비슷합니다. 텃밭의 흙이 씨앗의 종류가 무엇이든 모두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듯이 우리의 뇌와 마음도 태생적으로 밈의 종류가 무엇이든 모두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별 어려움이 없지만 모방의 정확한 개념을 짚어보기 시작하는 4장을 보면 그게 만만치 않습니다. 일단 개인적인 학습과 감정의 사회적 전염, 그리고 사회적인 학습 세 가지 중 앞의 두 가지는 모방이 아닙니다. 모방도 남을 관찰해서 뭔가를 배우는 사회적인 학습의 한 형태이지만 모방은 특정 행동에 관해서 뭔가를 배우는 것이고 사회적 학습은 환경에 관해서 뭔가를 배우는 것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아닌 다른 동물에게서 진정한 모방이 일어난다는 증거는 거의 없다. 새들의 노래만이 유별난 예외이고 돌고래들도 가능성은 있다고 말하고요. 사실 그렇게 정확한 구별이 우리에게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저 모방은 타인을 복사해서 문화적으로 새로운 행동을 습득하는 행위라는 개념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충분합니다. 언제 우리에게 모방 능력이 생겼는지 확언할 수는 없습니다. 저자는 모방의 최초 증거로 250만 년 전 호모 하빌리스의 석기를 거론하지만 그 정도 수준을 모방이라고 한다면 유인원 모두와 영장류 대다수에게도 모방 능력이 있다고 인정해야 할 겁니다. 그러니 팩트만 살펴보죠. 대충 호모 하빌리스를 기점으로 호모속이 등장하면서 뛰어난 기억력, 문제 해결 능력, 친족 선택, 호혜적 이타주의, 마키아벨리적 지능 등이 발달했고 이렇게 밈과 유전자가 공진화한 결과 지금의 커다란 뇌와 언어를 지닌 유일한 종이 탄생했습니다. 불 위에 물을 올려놓으면 자연스럽게 수증기가 발생하듯 이런 요소들이 상호작용하면서 자연스럽게 한편으로는 필연적으로 모방 능력이 발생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언어 사용이 불과 10만 년 전 크로마뇽인의 등장과 함께 비로소 시작되었다 본다면 모방 능력과 커다란 뇌 그리고 언어를 갖기까지 200만 년 이상의 준비기간이 필요했던 셈이죠. 그렇다면 이런 특징을 갖춘 종이 지구상에서 인간 하나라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됩니다.
모방이 시작되면서 두 번째 복제자인 밈이 세상에 풀려났고 밈이 세력을 확장하던 어느 순간 드디어 유전자를 밀어내고 진화의 권좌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밈은 자신의 확산을 도우라고 유전자를 압박했고 그 결과가 커다란 뇌와 언어로 나타난 거죠. 유전자가 다음 세대로 전달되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생물학적 설계가 생겨났듯이 밈이 전달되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정신적 설계와 문화적 설계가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밈의 가장 큰 추진력 두 가지는 언어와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많이 하는 이유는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또는 유전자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어떤 씨앗이든 흙에 심어지면 자라듯 언어를 통한 정보 기억과 전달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우리 뇌의 태생적 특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격화된 결과일 뿐이죠. 우리의 입맛은 우리가 선택한 게 아닙니다. 장내 미생물들의 종류와 분포에 따라 당시 권좌를 차지한 미생물들이 원하는 종류의 음식이 우리의 입맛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입맛은 수시로 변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선택해서 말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밈의 요구에 따라 밈을 퍼뜨리기 위해서 쉬지 않고 말을 할 뿐입니다. 다만 유전자를 아예 무시할 수는 없기에 흥미진진한 스캔들, 뒷담화, 끔찍한 뉴스, 희망과 용기를 주는 생각, 유용한 지침 등 변연계가 담당하는 감정, 그리고 전두엽이 담당하는 효용성과 맞아 떨어지는 밈들이 다른 밈들보다 훨씬 더 성공적이고 파급력이 큰 거고요. 언어를 사용하면서 밈이 폭발하듯 퍼져나간 것처럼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새로운 기술이 퍼지기 시작하면 그것의 쓸모를 떠나 이후부터 기술 습득 그 자체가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기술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그러면 그것을 따라해야 한다는 압력 역시 그만큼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약 30년 전 삐삐가 등장한 이후로 휴대전화와 컴퓨터 그리고 노트북에 이어 태블릿 PC까지 왜 그것이 필요한지에 관한 고민은 없었습니다. 그저 남들이 가졌고 그것이 멋있고 좋아 보였기에 따라할 뿐이었습니다. 인기가 있으면 모방된다. 바로 이것이 모방 능력을 통한 밈 확산의 핵심입니다. 일단 모방이 시작되면 첫 번째는 최고의 밈을 따라하려는 모방이 일어나고, 두 번째는 최고의 밈을 지닌 사람의 모든 것을 따라하려는 모방이 일어나며, 세 번째는 그런 최고의 밈을 지닌 사람을 배우자로 삼아서 후손에게도 그의 모든 밈을 물려주려는 성선택이 일어납니다.
잘생긴 사람은 말투, 패션, 먹는 모습, 그가 좋아하는 음식, 심지어 기침하는 모습까지도 멋있어 보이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모방되고 나아가 그를 배우자로 삼으려는 추종자들이 줄을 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밈들이 밈플렉스를 이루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이타적인 행동을 진짜 하든 아니면 하는 척 하든 그것은 공동체 생활을 하는 모든 종에게 이득이 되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멋있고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종교가 힘든 삶을 위로해주는 기능도 있겠지만 종교의 교리 역시 일관성과 패턴과 확실한 인과관계를 원하는 우리가 보기에 깔끔하고 멋있고 좋아 보이기 때문에 널리 퍼졌고, 그래서 인류가 멸종하는 순간까지 인류와 함께 지속하리라고 예측할 수 있는 거고요. 외계인, UFO, 초자연적인 현상, 귀신과 관련된 밈들도 그렇습니다. 대부분 진화 이론은 일반적인 진화 이론과 그 특수 형태일 뿐인 생물학적 진화를 구분하지 않고 밈 같은 다른 복제자 개념을 도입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것을 유전자로, 생물학적 이득의 문제로 귀속시키죠. 그 무엇이 되었든 유전자의 이익이라는 관점에서 설명을 찾습니다. 그러다 보니 억지스러운 설명도 많고요. 예를 들어 이타성에 대해서 도킨스는 겉보기에 이타적인 듯한 모든 행동도 실제로는 유전자의 이득을 꾀하는 것일 뿐이라고 말했고, 다른 학자들은 자연선택이 미처 근절하지 못한 실수일 뿐이라고 설명해 왔습니다. 실수일 뿐이라는 건 모르겠다는 말과 같은 셈이어서 설명은 한 듯한데 설명이 되지는 못합니다. 볼드윈 효과와 생성과 검증의 탑 역시 좋은 설명들이지만 제2의 복제자인 밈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밈학과 차이가 있고요. 우리가 밈에게 우리의 뇌를 장악당한 밈 머신이라면 우리의 자아, 의식, 마음은 통념과는 달리 거대한 밈플렉스인 자아 복합체일 뿐이고, 우리의 마음과 자아와 의식은 밈들이 만들어낸 결과물일 뿐입니다. 이것이 저자의 자연스러운 결론이죠. 자아 복합체는 우리의 뇌가 그것을 구축하기에 알맞은 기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사회가 그것의 번영에 알맞은 선택 환경이기 때문에 생겨났을 뿐이다. 일단 몇몇 밈들이 한데 뭉친 후에는 곧 자기조직적이고 자기보호적인 구조를 형성한다. 그러고서는 자기 집단과 양립하는 밈은 기꺼이 환영해서 보호하고 양립할 수 없는 밈은 배척한다. 자아는 밈들의 강력한 보호자이다. 자아는 자아복합체 안에 성공적으로 편입된 밈들의 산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하이 칙센트미하이의 몰입과 불교의 무아를 통해 오히려 자아가 없을 때, 자아를 가정하지 않을 때 더 충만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고 덧붙이고요.
행위는 존재하고 그 결과도 존재하지만 행위를 행하는 인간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사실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의식하기 전에 불에서 손을 떼고 어떤 물체가 날아오는 것을 의식하기 전에 눈을 감거나 몸을 피합니다. 이렇듯 의식은 자신의 선택과 행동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하기 위해 나중에 등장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나라는 존재가 의식적으로 그렇게 한다고 느끼는 거죠. 저자가 우리의 자아, 의식, 마음을 밈들의 전쟁터로 본 건 불교가 우리의 자아, 의식, 마음을 집착들의 전쟁터로, 쇼펜하우어가 의지들의 전쟁터로, 니체가 힘의 의지들의 전쟁터로 본 것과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저자의 독특한 예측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전자, 즉 DNA는 지구에 등장한 최초의 복제자였고 밈은 두 번째 복제자였으며 이제 디지털 기술에 의존한 세 번째 복제자인 팀 또는 트림이 탄생하는 과정을 목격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아직 밈과 모방의 개념을 확립하는 것조차 힘든 상황에서 세 번째 복제자까지 고려하는 건 우리에게는 매우 벅찬 일이기에 누군가 나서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두 번째는 밈의 이기적이고 맹목적인 특성의 어두운 결과에 대한 예측입니다. 밈이 끝없이 더 큰 뇌를 요구해서 지나치게 많은 대가를 치르게 함으로써 유전자를 멸종위기로 몰아넣은 사례도 있지 않았을까? 혹시 다른 호미니드들이 그런 식으로 사라졌던 게 아닐까? 네안데르탈인은 실제로 현생 인류보다 뇌가 더 컸다. 이것은 물론 아주 엉뚱한 추론이다. 하지만 큰 뇌, 지능, 그에 수반되는 온갖 것들이 반드시 유전자의 좋은 일만은 아닐지도 모른다는 것을 알려주는 점에서만큼은 진지한 가설이라는 거죠. 매우 타당한 추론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끝내 놓지 못하는 자아에 관한 것으로 진정한 도덕성은 어쩌면 거창하고 고귀한 행위에 있는 게 아니라 거짓된 자아 때문에 일상적으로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그만두는 데 있는지도 모른다. 자아복합체의 희생자이기를 그만둘 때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로워지는 것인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자아가 강할수록 그것이 점차 확장되어 내 집단에 대한 무한 순응과 외집단에 대한 무한 배척으로 이어지기 쉽다는 점을 생각하면 역시 타당한 추론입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저자와 데니얼 데닛이 자아가 없다고 주장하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